키트 구성품을 확인해주세요. 반드시 검체를 채취하신 후 앱에서 바코드를 등록해주세요. 채변 전 손을 깨끗이 씻거나 위생 장갑을 착용해주세요. 반드시 배변 후 30분 이내에 검체를 채취해주세요. 바코드를 채변 튜브에 가로로 부착해주세요. 검체에 다른 이물질이 묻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동봉된 면봉으로 3군데 이상 골고루 묻혀 채취해주세요. 고양이의 경우 모래가 묻지 않도록 검체를 반으로 갈라 안쪽 부분을 채취해주세요. 키트의 면봉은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완두콩 크기만큼 채변해주세요. 검체를 채취한 면봉을 튜브에 담고 스틱 중앙의 절단 부분을 부러뜨려주세요. 뚜껑을 단단히 닫은 후 보존액과 검체가 잘 섞이도록 약 10초간 흔들어주세요. 바코드를 앱에서 등록해주세요. 검사 의뢰서를 작성해주세요. 의뢰서 마지막 단계에서 택배 픽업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약 3주 후 검사 의뢰서 분석이 완료되면 앱에서 푸시 알림으로 알려드립니다. 채변 튜브를 반송 봉투에 넣어 택배회사를 통해 연락받으신 픽업 일자에 맞춰 문 앞에 두시면 수거가 진행됩니다.